예, 이번 시간에는 사용자들로 하여금 여러 개의 선택지 중에 하나 또는 복수개를 선택해서 제출할 수 있도록 하는 이 라디오 버튼이라고 하는 것과 checkbox라고 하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라디오 버튼부터 살펴볼게요. 자, 실습에서 form choice 2.html이라고 하고 그 예제를 열었습니다. 그 다음에 html, body, 그리고 head 태그도 넣죠. 한글이 자꾸 깨지는 문제가 있어서 head 태그에 meta 그리고 character set을 utf-8으로 하면 한글이 안 깨질 겁니다. 자, 그럼 우선 라디오 버튼부터 살펴볼 건데요. 자, 라디오 버튼이 이렇게 태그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input type에 라디오라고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동그란 원이 생기죠? 이 원은 이렇게 여러분이 클릭해서 선택할 수 있는 귀엽게 생긴 올챙이 아이처럼 생겼죠? 자, 그런데 라디오 버튼을 여러 개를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자, 근데 이거 두 개를 만드니까 어때요? 둘 다 선택이 되죠? 자, 라디오 버튼은 어떤 거냐면 이거는 좀 은유적인 표현인데 우리가 옛날에 사용하던 라디오들은 뭐 자동차 같은 데 있는 버튼을 누르면 다른 버튼이 튀어나옵니다. 요걸 누르면 또 다른 게 튀어나오고, 즉 하나의 버튼만 누를 수 있도록 되어 있었어요. 예, 바로 그거를 은유로 한 버튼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얘를 누르면 사실은 여기에 선택되어 있는 게 없어지고 얘를 누르면 여기에 선택되어 있는 것이 없어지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이 이 두 개를 같은 이름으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컬러라고 이름을 묶어주면 보시는 것처럼 같은 이름으로 지정되어 있는 것들끼리는 하나의 버튼만 선택된다라는 거죠. 하나만 더 넣을게요. 이렇게 세 개가 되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자, 일단 요거를 p 태그로 묶을게요. 자, 이렇게 p 태그 안에 넣어줬죠? 그리고 이 p 태그를 전체를 한 번 더 복사해서 제가 한 줄을 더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요것들이 전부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이 컬러의 이 name의 이름을 2로 이렇게 하면 보시는 것처럼 위에 있는 라디오 버튼은 자기들끼리 선택이 되고 밑에 있는 라디오 버튼은 역시 자기들끼리 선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즉, 라디오 버튼은 name 값이 같은 것들끼리 grouping이 되는 것이고 같은 그룹에 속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선택되면 나머지의 선택이 해제되는 형태의 버튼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자, 색상이라고 하고 요거를 h1으로 묶고 첫 번째는 붉은색, 두 번째는 뭘로 할까요? 검은색이었죠? 검은색, 검은색, 예. 파란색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는데 그런데 이제 우리가 선택했을 때 요 각각의 선택지가 어떤 값이 되어야 되는지는 여러분이 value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red, black, blue 이렇게요. 됐죠? 라디오 버튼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라디오 버튼과 좀 비슷한 성격인데 라디오 버튼은 이 같은 그룹에 있는 것 중에 하나만 선택이 되잖아요. 그런데 같은 그룹에 있는 것이 여러 개가 선택되게 하는 컨트롤이 있는데 그게 바로 checkbox입니다. 자, 여기 색상은 단일 선택이라고 하고 이번에는 h1, h1 어떻게 할까요? 뭐 사이즈라고 할게요. 다중선택. 자, 다중선택의 예제를 살펴볼 건데요. 자, 다중선택을 할 때는 라디오 버튼이 아니라 checkbox라는 걸 쓰시면 됩니다. Checkbox. 그래서 reload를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네모나게 생긴 게 나타나죠. 자, 이 checkbox는 자, 이렇게 할게요. 사이즈가 95 그리고 100 그리고 105 이렇게. 그리고 name은 사이즈로 바꿔야겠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이 이 중에 여러 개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즉, 라디오 버튼과는 다르게 같은 name을 가지고 있는 여러 개의 컨트롤들을 다중으로 선택할 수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이 웹페이지를 열었을 때 기본적으로 어떠한 항목이 선택되게 하고 싶다면 라디오 버튼이건 checkbox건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선택됐으면 하는 항목에다가 이렇게 checked라고 하는 이 속성을, 값이 없는 속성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얘는 다중이니까 두 개를 넣을 수 있겠죠. 그리고 reload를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페이지가 열렸을 때 요것과 요것이 선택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우리가 작성한 이 라디오 버튼 checkbox를 한번 서버 쪽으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모습을 한번 살펴볼게요. 폼 액션은 localhost 뭘로 할까요? 주문, 오더. 자, 지금 제가 PHP를 예로 들었는데 이게 자바건 파이썬이건 상관없습니다. 어떤 언어를 쓰건. 자, 이렇게 됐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submit을 이제 답니다. Input submit 이렇게 하죠. 자, 그리고 value 값을 여기도 줘야 됩니다. 자, 95 앞에다가 주는 게 낫겠죠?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100, 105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제가 제출 버튼을 누르면 서버 쪽으로 어떤 정보가 전송이 되냐면 컬러는 black이라는 게 전송이 됐고, 그리고 사이즈는 100이라는 것과 사이즈가 105라는 이 두 개의 값이 전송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 단일 선택, 다중 선택을 위해서 단일 선택은 라디오 버튼, 다중 선택은 checkbox라는 걸 통해서 우리가 사용자가 어떤 선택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도록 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